창세기 십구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천천히 합독하겠습니다. 롯이 소알에 들어갈 때에 해가 돋았더라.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사 그 성들과 온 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아브라함이 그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와 앞에 서 있던 곳에 이르러 소돔과 고모라와 그 온 지역을 향하여 눈을 들어 연기가 옹기가마의 연기같이 치솟음을 보았더라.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롯이 소알에 거주하기를 두려워하여 두 딸과 함께 소알에서 나와 산에 올라가 거주하되 그 두 딸과 함께 굴에 거주하였더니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우리 아버지는 늙으셨고 온 세상의 도리를 따라 우리의 배필될 사람이 이 땅에는 없으니 우리가 우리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동침하여 우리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하고 그 밤에 그들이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큰 딸이 들어가서 그 아버지와 동침하니라. 그러나 그 아버지는 그 딸이 눕고 일어나는 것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이튿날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어젯밤에는 내가 우리 아버지와 동침하였으니 오늘 밤에도 우리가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내가 들어가 동침하고 우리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하고 그 밤에도 그들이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작은 딸이 일어나 아버지와 동침하니라. 그러나 아버지는 그 딸이 눕고 일어나는 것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롯이 두 딸이 아버지로 말미암아 임신하고 큰 딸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모압이라 하였으니 오늘날 모압의 조상이요 작은 딸도 아들을 낳아 이름을 벤암미라 하였으니 오늘날 암몬 자손의 조상이었더라. 아멘. 네, 오늘은 아, 어제 눈이 많이 내려서요, 어, 차량 운행을 실시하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이 새벽 제단을 지키시는 아, 여러분들을 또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오늘 특별히 또 인터넷을 통해 또 유튜브를 통해서 예배하시는 여러분들 모두를 또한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음, 이현숙 권사님의 모친상 발인이 또 있고요. 이후에 또 많은 남겨진 장례 절차가 있는데 위에서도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리고, 또 우리 김사라 안수집사님께서 이제 많이 좀 어려운 상황 속에 계십니다. 위에서 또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롯의 가정이 이제 구원을 받는 장면인데, 하나님께서 먼저 이 천사들을 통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떻게 도망가야 될지를 미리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 어제 읽은 말씀인데 십칠 절 말씀을, 십칠 절 말씀 그리고 오늘 말씀인 이십육 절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먼저 십칠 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 사람들이 그들을 밖으로 이끌어낸 후에 이르되 도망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함을 면하라. 아멘. 자, 십칠 절을 먼저 보시면 어, 이제 도망하여 생명을 보존해야 되는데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라라고 미리 말씀해 주십니다. 자, 그런데 이십육 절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볼게요. 이십육 절입니다. 시작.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아멘. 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유념해서 들어야 돼요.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첫 시작이 그거예요. 동이 틀 때에, 동이 틀 때에. 자, 어, 아, 해가 돋았다라고 오늘 그 이십삼 절에 보면은 나와 있어요. 해가 돋았다. 자, 이른 아침에, 이른 새벽에 이들이 도망칩니다. 그리고 해가 돋을 때에 이미 이제 멸망이 시작되는 거예요. 지체할 시간이 없었던 거예요. 머물 시간이 없었던 거예요. 왜냐하면 임박하게 바로 멸망이 시작됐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천사들을 통하여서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라라고 말씀하셨던 거죠. 그런데 돌아보지 말아야 될 이유를 우선 알려주진 않았어요. 지금 지체할 시간이 없, 없기 때문에 돌아보지 말고 머물지 말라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돌아보았더니 어떻게 되었느냐? 소금 기둥이 된 거죠.
어, 우리도 때로는 어, 돌아볼 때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문득 누가복음의 말씀이 떠올랐어요. 어, 누가복음 구 장 육십이 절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clears throat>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아멘. 자, 저는 쟁기질을 해본진 않았어요. 혹시 쟁기질 해보신 분 계세요? 아, 예, 계시네요. 감사합니다. 자, 쟁기질을 하면 이 밭에 이랑을 딱 만들어야 되는데, 그렇죠? 어, 앞을 똑바로 보고 가야 됩니다. 그래야 밭이 똑바르게 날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이랑을 쭉, 그 쟁기를 잡은데 만약에 뒤를 돌아본다면 이 밭이 똑바르게 날까요? 삐뚤빼뚤 할 수 있어요. 삐뚤빼뚤 할 수 있어요. 우리가 달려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백 미터 달리기를 하는데, 자, 지금 저 목적지를 향해서 쭉 가야 되는데 만약에 뒤를 돌아보면서 앞을 향해 달려간다고 해보세요. 그 방향이 옳을까요? 방향이 잘못될 수 있어요. 흔들리거나 잘못된 목적지를 향해 갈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어디를 향해 가는 사람들이냐면요, 하나님 나라를 향해 가는 사람들이고요, 또한 예수님의 뒤를 따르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합당치 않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만약에 우리가 지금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의 뒤를 따라가고 있는데 지금 옛것에 미련이 남았다고 해보세요. 여전히 세상의 수많은 것들에 마음이 빼앗겨서 뒤를 돌아본다고 해보세요. 과연 예수님을 잘 따를 수 있을까요? 아니요. 물론 때로는 잘못된 가르침들이 우리를 다른 방향으로 갈 때가 있어요. 예를 들자면 이겁니다. 세상 속에서도, 세상 속에서도 잘 되고 예수님도 잘 따르는 것. 굉장히 그럴듯하죠. 굉장히 그럴듯하고 많이 들어온 얘기예요. 저도 많이 했던 얘기고. 세상 속에서도 잘 되고 성공하고 예수님도 잘 따르는 것.
돈도 최고의 부자가 되고 예수님도 잘 따르는 것. 아마 들으시면서도 어, 그럼 좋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예수님께서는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고 했어요. 돈을 섬기든 하나님을 섬기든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우리가 물론 예수님을 잘 따를 때 하나님께서는 다른 것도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따를 때 때로는 정말 콩고물 떨어지듯이 또한 다른 것을 채워주실 때가 있죠. 그런데 우리의 삶의 목적지와 방향이 애초부터, 애초부터 세상 속에서도 성공, 또 가장 최고의 부자, 애초부터, 그리고 예수님도 잘 따르는 것이 될 수 없다는, 이게 양립될 수 없다는 거죠. 즉 무슨 말이냐면요, 뒤를 돌아보면서 백 미터 달리기를 가장 곧은 방향으로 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우선 예수님을 나의 목적지로 삼았다면, 하나님의 나라를 목적지로 삼았다면 그것을 향해 다른 곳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방향을 향해서 멈추지 않고 그 방향에서 틀어지지 않고 올곧이 걸어가야 된다는 것이요. 주님께서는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너의 시선은 어디를 향하고 있느냐? 너의 시선은 어디를 향하고 있느냐? 혹시 우리가 이 롯의 아내처럼 도망가고 있지만 뒤를 돌아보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따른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세상의 것에 미련이 남아서 세상 속에서의 내 모습이 너무나 초라해 보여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소원해져서 아프고 힘든 것이 아니라, 안타까운 것이 아니라 세상 속에서의 내 모습 때문에 안타깝고 억울하다면 이것만큼 그리스도인으로서 비참하고 불행한 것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언제 정말 힘들어야 되는지 아세요? 우리가 언제 정말 힘들어야 되냐면 영적으로 내가 충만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교회 잘 다니는 것, 지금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너무나 소원한데 아닌 것처럼 살아가는 것. 근데 우리는요, 나의 영적 상태를 모른 채 그저 세상 속에서 내가 힘들면, 세상 속에서 뭔가 상대적으로 초라해 보이면 힘들어하죠. 우리가 정말 힘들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그 충만한 은혜가 내가 지금 부어지지 않고 있을 때, 주님의 음성이 희미할 때, 그 엘리 대제사장처럼 주님의 음성이 희미하고 안 들릴 때 우리는 안타까워하고 정말 힘들어야 해요. 그러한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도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갈 때, 아유, 사랑하는 딸아 왔니? 사랑하는 아들아 왔니? 이 세상 살아가는 거 힘들지? 괜찮아. 내가 함께 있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무엇이 두렵니? 네가 내 딸이고 내 아들인데 무엇이 초라해 보이고 무엇이 안타깝니? 너는 나를 가졌지 않니? 할렐루야. 이러한 마음의 감동과 은혜가 다시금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브라함이 저 멀리 소돔과 고모라 땅을 향해서 바라봤다고 했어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 즉 멀지 않은 곳에 있어요. 아주 멀지 않은 곳에 있어요. 지난번에 천안 이, 어, 그 이랜드 물류창고가 불이 났을 때 아산에서도 뚜렷하게 뚜렷하게 천안의 물류창고에 불이 난 것이 그 불기둥, 어, 그 연기가 솟구쳐 오르고 그 천안 일대의 하늘이 어, 연기 구름으로 연기 구름으로 가득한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아주 멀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아브라함을 생각하셨다. 아브라함을 생각하셔서 롯과 그의 가족을 구원하셨다고 오늘 분명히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생각해 주시는 것, 할렐루야! 여러분, 한나가 아들이 없었을 때 어떻게 아들을 낳았느냐? 하나님께서 한나를 생각하셨다고 사무엘상 일 장 십구 절 말씀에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한나를 생각하셨다. 오늘 이 빙판길을 뚫고 주님 앞으로 나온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생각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 새벽에 비록 교회 나오지 못했지만 스마트폰을 열고 내가 어떻게든 말씀을 듣겠다 라고 지금 그 화면을 바라보며 말씀을 듣고 계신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생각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생각하시는 것을 통하여 우리를 기억해 주시고 생각해 주셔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 우리 마음의 소원을 아시는 거예요. 내가 무엇이 필요한지, 정말 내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가장 잘 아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지금 당장은 아닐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가장 정확한 때에 하나하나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롯의 두 딸들은 안타깝게도 근친상간을 본인들이 저질러요. 본인들이 저지릅니다. 여러분, 방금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아브라함과 어, 그 롯의 그 거리가 아주 멀지 않아요. 눈에 보일 정도예요. 눈에 보일 정도예요. 뭐 여기 아산에서 저 뭐 부여 이런 거리가 아니란 말이에요. 보일 정도예요. 보일 정도. 어떻게 보면은 천안 아산 거리입니다. 즉 조금만 가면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은 다 멸망해서 죽고 없지만 조금만 가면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마치 본인들이 인류의 마지막인 것처럼 착각해가지고 성급하게 그런 근친상간을 했단 말이에요. 구약에 보면은 이후에 절대 근친상간하지 말라고 나중에는 법으로 못을 박아요. 네 아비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네 어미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들이 왜 그렇게 했어요? 왜냐하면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이에요. 소돔과 고모라가 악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성적으로 타다, 타락했다고 말씀드렸어요. 어제는 이 롯이 자기 두 딸을 너희들한테 줄 테니 너희들이 마음에 원하는 대로 다 행하라 라고 할 정도로 이미 그 사회는 아주 문란했고 그런 문화 속에 살아갔기 때문에 그 두 딸들도 그렇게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삶의 문화가, 저와 여러분의 삶의 문화가 믿음의 문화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목회자로서 가장 안타까운 것은 무엇이냐면 지금 우리나라 대한민국에 교회가 너무 많거든요. 육만 개 정도 돼요. 육만 개. 곳곳에 십자가 불빛을 안 볼 수가 없어요. 전국 곳곳에 교회가 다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요, 문화는 여전히 세상적인 문화예요. 유교적인 문화고요. 또 막 지금은 서양 문화가 막 들어와서 이상한 문화가 됐어요. 교회가 그렇게 많지만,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많았지만 기독교 문화가 아니에요. 예수님의 문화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가정만큼은, 우리 교회 교인들만큼은, 또 교회일지라도 교회 문화가 아니에요. 세상의 문화가 들어와서 다 세상적인 말들을 해요. 보면 구역 모임을 모이더라도요, 그냥 세상적인 말들의 나눔이에요. 우리 교회가, 또 이 대한민국 교회가 정말 신앙적인 문화, 예수님의 문화, 사랑의 문화, 나눔의 문화, 하나님 나라의 문화로 변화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우리가 내 입술, 내 생각, 내 마음이 먼저 바뀌어야 돼요. 그렇게 물론 잘해왔지만 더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문화, 또 입술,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먼저 이렇게 기도하시는 여러분들을 아브라함을 생각하신 것처럼 여러분들을 생각하셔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여러분들을 붙잡아 주시고 또 여러분들에게 속한 권속들, 가족들, 마치 아브라함의 그 조카 가족들마저도 돌보시는 것처럼 여러분들의 권속들과 가족들, 자녀들을 그렇게 돌보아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더불어 동행하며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은혜 한 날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오늘도 뒤를 돌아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을 바라보며 믿음의 길을 올곧게 정진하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눈밭을 또 빙판길을 뚫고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이들의 발걸음을 기억하시고 또한 그 이름 하나하나를 생각해 주시사 이들의 모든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시옵소서. 또한 비록 운행을 하지 못하여 주님 앞에 나오지 못했지만 또한 각 가정에서 지금 스마트폰을 열고 예배하고 있는 성도님들, 하나님 그들도 동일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사 그들의 기도에도 귀를 기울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몸이 아프신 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김사라 안수집사님 그 삶의 마지막 여정 가운데 함께 하시고 하나님 그 마음과 그 영혼을 주님 받아주시고 그 마지막 순간에는 고통이 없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현숙 권사님의 모친 장례 발인이 있습니다. 그 발걸음 위에도 함께 하셔서 모든 유족들에게 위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기도하는 모든 제목들 하나님께서 아시는 줄 믿사오니 가장 좋은 때에 하나님의 때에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주님 곁에서 주님을 떠나지 아니하며 다시금 믿음의 믿음 위에 또 십자가 위에 바로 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대한민국의 문화가 바뀌길 원합니다. 이 어둠의 문화가 아니라 정말 세상에 치우치는 문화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문화로, 예수님 그 사랑의 문화로 바뀔 수 있도록 우리 대한민국 교회를 사용해 주시고 또 이 지역을 위해 우리 온양장로교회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빙판길 가운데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발걸음을 지켜주시고 안전케 도와주시고 또한 출퇴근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운전대를 친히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안전케 하시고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온 가족 모두가 또한 주님의 사람들 모두가 평안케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